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무더운 여름철이 되자 말라리아 매개 모기가 극성을 부리기 시작하는데요. 매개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최근에 이곳에 살고 계시거나 휴가를 계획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 보시고 말라리아 증상과 예방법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말라리아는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경기 북부 지역에서 발병을 하는데요. 최근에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 남부 지역, 강원도에서도 감염된 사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말라리아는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으면 사망할 수도 있는 무서운 질환인데요. 모기에 물린 즉시 병원을 방문해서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증상이 감기와 비슷하고 감기와 말라리아 모두 고열, 오한, 두통, 피로, 근육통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말라리아의 전형적인 증상은 몇 분 또는 한두 시간 동안 오한, 두통, 구역질 등의 증상이 보이고 따뜻하면서 건조한 피부, 빈맥, 빈호흡 등을 보이는 발열기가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이상 지속된 후에 땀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삼 일열 말라리아의 발열 주기는 격일 간격인 사십팔 시간이고요. 사 일열 말라리아는 삼 일 간격 칠십이 시간, 열대열 말라리아는 삼십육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에 다소 불규칙합니다. 그래서 말라리아 의심 증상이 보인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병원이나 보건소 등을 먼저 방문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데요. 특히 말라리아 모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특히 조심해야 하는 지역은요. 올해 기준으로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 강원도 내 오십삼 개 시군구이고요. 이곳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나 여름 휴가 지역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말라리아 모기에 물리지 않는 예방수칙은 질병관리청에 의하면 모기가 활발하게 활동하는 사월부터 시월까지 야간에는 야외활동을 가능한 자제하셔야 합니다. 불가피하게 외출 시에는 밝은 긴 소매, 긴 바지를 착용하고요. 제일 좋은 것은 야외에서 모기가 한 마리라도 보이면 빨리 그 지역을 벗어나는 것이 좋고요. 얼굴 주변을 피해서 모기 기피제를 뿌려주고 항상 휴대해서 풀숲이나 야외에 나갈 때에는 우리 몸 군데군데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증상이 나타나면 빠르게 의료기관을 방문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최근에 관할 보건소에서는 무료로 말라리아 검사를 실시한다고 하고요. 결과가 말라리아 양성이 나오면요, 치료약까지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말라리아는 가볍게 여기면 안 되는 질병이니까 아까 말씀드린 지역에 살고 계시거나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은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